다항식 fx에 대하여 이랬어요. fx 쓸게. Fx는 x세제곱 제곱에 2x 플러스 1. 자, fx를 1차식 x-a로 나눴을 때, 자, 이거를 x-a로 나눈 나머지를 r1이라고 하겠다 이랬지. 자, 우리가 이걸 보면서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이 1차식을 0으로 만드는, 얘 0 되는 게 a잖아, 그치? A를 대입한 게 나머지다 이랬었죠, 그치? 그래서 얘는 FA야. 자, 그 다음에 fx를 이번에 똑같이 fx를 이번엔 뭘로 나누냐면 x 플러스 a로 나눴을 때 나눈 나머지를 r2라고 하겠다. 그럼 여기 이제 얘를 0으로 만드는 마이너스 a를 대입한 게 나머지야. 그래서 f 마이너스 a. 자, 그래서 r1하고 r2를 더한 값이 6일 때 이랬어요. 그 다음 fx를 x-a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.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한번 써볼게. Fx를 여기 x-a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라. 자, 요거는 얘 0 되는 값이 a제곱이잖아. A제곱 대입한 게 나머지라 그랬죠? 그래서 요거 fa 제곱의 값을 구해라 요거야. 자, 그러면은 이제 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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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세 개의 식 가지고 한번 풀어보자 하는 거야. R1 플러스 R2를 계산해봐요. 요거 A를 대입할 거야. 자, A 세제곱, A제곱 2A 플러스 1, 요게 R1 더하기 R2 한 마이너스 A 집어넣는 거지. 자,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A 제곱에 마이너스 2A에 플러스 1. 자, 요거를 계산했더니 이게 지금 R1 플러스 R2잖아. 그게 6이라고 했어요. 는 6. 자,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계산돼서 없어진다. 남는 거 우리 봤더니 2a 제곱에 플러스 2가 6이에요. 해서 a 제곱은 2다. 여기까지 됐어요. A 제곱이 2래. 그래서 우리 계산할 거는 답은 F2 값을 구하면 돼요. 2 집어넣읍시다. 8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1. 얘는 17. 이렇게 답이 나오죠? 그치? 이렇게 해서 끝.